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전이 많이 빠졌습니다. 손흥민, 저번에 나왔던 설영우, 이태석 요즘 주전이죠. 빠졌고, 오늘 재밌는 건 옌스가 선발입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사실 그동안 우리가 많이 봐왔던 선수 박용우 선수가 선발인데, 박용우 선수가 나올 때마다 사실 사람들이 좀 더 박용우를 냉정하게 보는 것도 있는데 박용우 선수가 참 실수가 좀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솔직하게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홍명보 감독이 멕시코를 상대로 주전들을 많이 뺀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 자체가 미국전 이후로 많이 경기를 못 쉬었어요. 지금 선수들이 거의 한 3, 4일 만에 다시 경기하는 거라서 그런 이유도 있고, 두 번째는 어쨌든 평가전이니까 한번 써보자 뭐 이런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 이거는 이제 좀 억까인 상태로 약간 부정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만약에 멕시코한테 졌을 때 야 우리 그래도 1군 안 꺼내고 이렇게 실험적으로 나왔잖아 요런 거를 하려고 한 게 아닌가, 이거는 약간 좀 부정적으로 바라봤을 텐데 어쨌든 오늘 선수들 자체가 굉장히 좀 냉정하게 말해서 이강인하고 김민재 빼고는 다 사실은 새롭게 나왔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김민재 옆에 이한범은 그대로예요. 이 말이 뭐냐면 김민재와 이한범이 뒤에서 빌드업이 된다는 거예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챗님, 한국 대 멕시코, 한국이 이기나요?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라. 이게 무슨 말이지? 우리나라가 멕시코를 상대로 여러분들 4승 2무 8패입니다. 지금까지 멕시코와 전적이 이길 때가 거의 없어. 우리가 이제 큰 경기를 생각해보면 2018 러시아 월드컵 때 장현수 선수가 PK를 내주면서 그때도 졌죠. 자, 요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해라. 이게 무슨 말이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기나요 지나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라. 이게 좀 무슨 말인지 한번 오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시작한 지 좀 1분 지났고 서로 좀 공격하고, 검은색이 LAFC 유니폼 같은 색깔이 멕시코고요. 대한민국이 빨간색입니다. 근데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확실히 압박을 세게 하네. 그치? 근데 옌스 진짜 좋아요 지금 시작. 예. 자, 박용우. 예. 위험해 위험해. 오! 자, 일단 김민재 잘 막았어요. 히메네스의 슈팅 잘 막았습니다. 야, 일단 김민재가 잘 막았어요 방금. 자, 옌스의 몸에 맞고. 자, 배준호. 아, 배준호 실수! 자, 슈팅 김승규 정면으로 갑니다. 자, 선수들이 사실 대표팀 경기에 많이 이제 경기 수가 많지 않은 선수들이 오늘 선발 라인업에 많이 좀 있기 때문에 많이 좀 언 모습이거든요. 자, 지금 멕시코가 5분 만에 장악했어요, 여러분들. 5분 만에. 홍명보 감독의 작전이 전반전을 버티고 후반전에 손흥민 그리고 이제 우리 잘하는 선수 주전들을 넣어서 역습으로 이겨보자라면 좋은 작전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쉽진 않을 거야. 자, 좀 압박이 상당히 셉니다. 멕시코 잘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전진하고 빌드업이 자체가 안 돼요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이 포메이션 자체가 왜 사기인 줄 아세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거 있지, 손흥민 투카 포메이션이야. 손흥민을 톱으로 썼잖아. 개인 기량도 좋았고 지금 손흥민 선수가 LAFC 가고 물론 국대에서도 예전에도 당연히 잘했지만 더 여유가 생겼어요. 더 잘하고. 좋다. 옌스 좋아. 옌스 좋아. 잡아 당겼네. 오케이.
옌스 다시 이강인에게 다시 옌스 줘야죠. 옌스 진짜 이거 흘려내고. 야! 야, 배준호의 슈팅까지. 좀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옌스가 여러분들 전방 압박을 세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게 거기서 전진이 되네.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봐, 지금도 전진하다가 딱 옆으로 주잖아. 우리가 이기고 우리가 좋은 경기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절대 부상당하면 안 돼. 왜냐면 잔디가 생각보다 많이 안 좋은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오, 나이스. 오, 까비! 야, 좋습니다. 오현규죠, 오현규. 자신감 있어요. 방금 약간 수아레즈 같은데 느낌이 방금은. 오, 저 위험합니다. 오, 옌스 끝까지 붙어요 지금. 야! <laughs> 오, 아니 뭔가 가볍네 사람 자체가. 오, 자, 또 잘 빼냈고 역습. 자, 좋아요. 자, 오현규, 오현규, 설마. 아, 이거는 좀 아쉬운데. 아, 왜냐면 이게 패스가 완전히 1대1 찬스를 만드는 패스였는데, 와, 이강인 패스네, 이강인. 예. 아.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 오히려 이 상태에서 경기력을 보자. 근데 이 상태로 봐보자. 이거 평가전이잖아. 이 상태로도 우리가 어떻게 몰고 가는지도 봐봐야 돼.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정말 냉정하게 여러분들 그냥 멕시코가 존나 잘했어요, 여러분들. 아니, 우리가 예전부터 월드컵 예선 때도 보면은 우리가 크로스에 약하더라고. 이게 지금 우리가 압박을 하는데 탈압박을 잘하니까 우리가 그냥 뛰는 거야. 그냥 우리가 더 손해야. 우리 분위기 좋다가 어떻게 한순간에 이렇게 또 분위기 바뀌냐. 아, 이게 뭡니까 지금. 자, 패스가 안 맞죠? 예. 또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 그 전에 저 대한민국 축구로 너무 크로스를 올리려고 하는, 그때는 크로스 느낌이 아니었거든, 미국전은. 근데 오늘 또 약간 막 크로스만 올리려고 하는 것 같아. 미친 듯이 했단 말이야. 위험해요! 잘 막았습니다, 김승규. 잘 막았습니다. 아, 전반전 끝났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여러분들 골 먹히기 전까진 잘했거든요. 근데 한 골에 이렇게 무너져버리네. 지금 아쉬운 게 뭐냐면 우리가 국대에서 지금 제일 잘하는 선수가 누구예요? 이 스쿼드에서 김민재 선수 수비니까 제외하고 공격진에서 누구야? 이강인이죠. 이강인이 살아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공간도 많고 중원도 장악을 해야 되는데 중원 장악이 안 되잖아. 왜 안 되냐면 옌스하고 박용우가 안 맞아. 옌스를 쓰려면 여러분 옌스도 많이 돌아다니니까 그 커버를 박용우가 해줘야 돼. 박용우가 달리기가 느리고 볼을 잡으면 박용우 선수가 탈압박이 안 되고 일단 뒤로 빼요. 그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멕시코가 압박을 세게 넣으면 전진 패스를 하더라도 패스가 그게 많아. 그래서 저도 오늘은 최대한 좀 박용우 선수 좀 좋게 좋게 얘기하고 아까 좀 중거리 슛 골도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용우 형은 잠깐 나가 있어. 용우 형. 왜냐면 우리가 우리 월드컵 예선 때 많이 봤잖아. 줄 때는 바로바로 줄 때가 있어야 돼. 근데 딱 이렇게 줘야 되는데 선수가 두 명 있잖아. 그러면은 이러면 다시 뒤에 줘요. 우리 용우 형 잠깐 나가 있고, 제가 봤을 때 소니를 지금 넣어야 돼. 일단 배준호도 빼고, 이강인은 지금 그래도 오늘 컨디션이 막 엄청 좋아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잘했거든요. 전반에 빠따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솔직하게 전반전 15분 이후에 너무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축구라는 게 예전에는 막 이런 기술도 나오고 그러니까 중거리 슛도 많이 나왔잖아. 우리가 PL만 봐도. 근데 그렇게 못해. 이제는 진짜 기본빵이야. 이렇게 너무 수비적인 전술이 강세고 그걸 많이 하다 보니까 기회가 많이 안 나. 그러면은 기회가 왔을 때 제대로 까야 돼. 제대로 넣어야 돼요. 그거 넣지 못하면 밀려. 아니 아까까지 잘하다가 뭐야, 한 방 맞으니까 또 다시 대한민국으로 왔잖아. 그러면 오늘 경기 중간에 되면 70분에 홍명보 감독 표정 이거 나왔을 때 경기 끝나고 오늘 일단은 그래도 우리 선수들이 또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뭐 전반적으로 뭐 괜찮은 경기였다 생각하고 얻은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또 끝나요 사실. 여러분들 잔디가 안 좋아서 그런 거라고. 아이 그런 얘기 그만하고. 아따 뭐 또 잔디 탓이요. 잔디가 생각보다 많이 안 좋은 거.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미드필더는 무조건 이렇게 가야 되니까 한 명이 예전 기성용 선수처럼 패스 마스터 한 명 있고, 한 명이 계속 뛰면서 그냥 중원에서 그냥 뒤지게 뛰는 사람 한 명 이렇게 있어야 돼. 그래야지 그게 딱 맞는 그게 된다니까. 우리 옛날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아시아의 호랑이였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러면 막 아, 예. 아, 대통합니다 이러면서 했는데 지금은 지렁이처럼 골 먹히고 그냥 이것만 하고 골을 못 넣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손흥민 일단 나왔네. 손흥민 나왔고. 아니 뭐지? 야, 그럼 옌스 빠지고 누구 들어왔는데? 아, 김진규. 오케이, 김진규 좋지. 김진규 좋아. 자, 후반 시작했고. 오케이, 나이스. 소니 가자! 나이스! 야, 분위기 좋아요. 자, 슈팅까지 했으나 일단 튕겨나가면서 한국의 스로잉입니다. 자, 손흥민 좋습니다. 확실히 좀 분위기 잡아주죠, 지금. 용우 형, 정면 돌파 가자. 동점골 갑시다. 형님, 이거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 형님, 일단 동점골 놓고 역전골까지 간다. 이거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 어차피 안 빼, 내가 봤을 때. 홍명보 감독은 어차피 안 빼거든. 자, 형님! 책님! 아, 형님이 아니라. 아우, 정신도 못 차려. 책님, 오늘 박용우 선수 골 넣거나 활약 개쩌는 거 하나 할 수 있나요? 논란이요? 예? 용우 짝짝이 하는 거 보니까 월드컵까지 가겠다고. 아니 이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니 나는 솔로나 뭐 솔로 지옥이 아니잖아. 아니 왜 계속 박용우의 짝을 찾는 거야. 나 진짜 그만 좀 해. 명보 형 그만 좀 하자고 진짜. 아니면 용우 형 나 박용우야 이러면서 골 넣고 세레머니 한번 해 진짜. 진짜 억까지 다 입닥치게. 저도 바로 사과 때릴게요 진짜. 오 위험했습니다. 자, 로사노죠. 방금도 드리블 치다가 예, 본인이 한번 직접 far post 바라보고 인사이드 슈팅 때려봤습니다. 무섭네요. 야, 위험하다 또. 오, 잠깐만요. 아, 오, 이거 수비 잘했습니다. 누굽니까? 예, 아, 이한범 선수. 야, 좋았습니다. 이한범.
아, 위험합니다. 일단 잘 막았고요. 김승규의 선방. 야, 근데 K리그에도 수비 잘하는 선수들 많은데? 박용우가 K리그 로드리라고. 뭔 소리야. R9에서 뛰는데. 제발 축구 좀 봐 임마. 또 아는 척하다 그랬지. 어우, 적당히 해야지 진짜. 써니! 야! 야! 그만! 야, 이거 슈팅 미쳤죠? 예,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솔직히 말할게요. 이재성하고 황인범 있었잖아? 이길 것 같아, 멕시코. 용우 형, 근데 나 진짜 용빡이 할게. 형, 여기서 형님이 헤딩골 넣자. 그러면 오늘 왜 선발했냐 이런 얘기 다 들어가. 형님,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멀리서 헤딩 한번 합시다, 형님. 진짜로. 어차피 분위기 올라왔잖아 지금. 자, 이강인 왔습니다. 이강인. 자, 분위기 가자 가자 가자. 대한민국 가자. 이겨보자. 우와, 자, 좋습니다. 오현규도 분위기 올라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거는 김문환, 이명재 좌우 윙백이 나가고 이태석, 정상빈이 들어오네요. 공격이 지금 멕시코가 살아나니까 사이드를 교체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좋다. 꽉! 까! 오현규! 오현규 미쳤다! 오현규 전반전에 골 못 넣은 거를 지금에서야 넣어줍니다. 믿고 있었다고. 오! 야! 예! 미쳤습니다. 이게 오현규입니다, 여러분들. 오현규 선수 정말 멋진 선수거든요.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선수. 와, 세레머니 좋고요. 예, 이거 혼자서 한 거야, 이거 진짜 내가 봤을 때. 물론 이강인 패스도 너무 좋았지. 좋았는데 여러분 저거 루니야, 루니. 물론 이제 이대로 경기 안 끝났으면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데 한 골을 먹혔는데 이거 역전했다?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우리 원정입니다, 여러분들. 원정. 바로 바뀐다고? 바뀌어야지. 원래 축구가 그래요. 막 야 이 새끼야 뭐하냐 이 새끼야 밥 먹고 이거 하다 이렇게 하다가 잘하면 아이고 우리 이게 축구, 이게 스포츠입니다, 여러분들. 예. 자, 일단 이강인 빠지고 설영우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정상빈이 윙으로 가고요, 설영우가 윙백으로 갑니다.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용징어 게임 아니야? 설마 용기훈? 이거 뭐지? 나는 어차피 선발이에요. 나는 이 게임을 뛰어봤어요. 난 어차피 선발입니다. 뭐야, 용기훈? 미치겠네 진짜. 나이스! 킴! 소니 잘 걷었죠? 아, 이거 걷어내야 돼 이거는. 용우 형 수비해야 돼. 아! 이렇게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김승규 이거 완전히 이거 야, 뭐 노이언 줄 알았습니다. 야, 이거죠. 자, 설영우. 자, 이거 못 올리게 해야 돼. 계속 지금 멕시코 공격할 거예요. 남은 시간 3분 30초 좀만 집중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근데 이게 참, 근데 뭔가 아쉽네 진짜. 이거는 진짜 홍명보 감독이 실수가 맞는 게 수비적으로 할 거였으면 잠궈야지. 잘 잠글 거면 제대로 잠궈야지. 그냥 체력도 빠져있는 상태고 지금 슈팅을 때릴 때 그걸 못 따라가 지금. 좋다 좋다, 나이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오, 나이스. 아! 와, 너무 아쉬운데. 와, 소니. 자, 비겼습니다, 비겼습니다. 예. 근데 2대2는 좀 잘했다고 볼 수 있는데, 뭔가 아쉽다. 근데 이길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시킬 거였으면 제대로 교체해주지 좀. 아니, 뺄 거면 제대로 뺐었어야지. 뭐 하는 거야. 근데 너무 아쉽다 진짜로. 일단 뭐 고생하셨습니다. 잘못한 것도 고치면 되고, 소니가 왜 국가대표에 필요한지 알 수 있었고 너무 시원시원했습니다. 오현규 감사합니다 진짜로. 자, 이제는 우리는 기다립니다. 브라질을, 그리고 파라과이를 기다립니다. 10월달에 큰 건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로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